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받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리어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제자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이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한 주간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앞뒤 옆 사람이랑 사랑의 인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한 연예인의 극단적 선택, 치매노인 백만 명 시대, 한 나라의 대통령 정책에 따른 인플레이션, 각종 질환자들, 최근 뉴스에 나온 대표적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다라는 거 눈치채셨습니까? 뭡니까? 고통, 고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고통이란 단어를 빼고 우리의 삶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 여러분, 정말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구 말대로 삶을 산다는 것은 고통의 연속이다라는 말이요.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말처럼 들려지는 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단 하루도 고통 없이 살아간다라고 감히 감히 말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염려 걱정으로 비롯된 마음의 고통, 세월 앞에 장사 없이 연약해진 몸과 마음의 고통, 갑자기 찾아든 정신적 육체적 질병의 고통, 꼬여만 가는 인간살이에서 오는 고통, 그 고통, 고통, 고통 말이지요. 거짓말처럼 하나가 우리의 고통으로 우리를 괴롭히면요, 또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 또 하나 기다리며 우리의 인생을 휘집어 놓더라는 거지요. 더욱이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으면 이 고통이라는 단어가요, 우리 주님의 고통과 우리가 또한 이 고통을 나누고 있기에 우리는 그 어떤 고통보다도 잔인했던 예수님의 고통을 우리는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더라는 거죠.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통 가운데 허덕였는데 예수님의 고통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수님의 고통은 얼마나 얼마나 괴로우셨을까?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모르긴 해도 예수님이 나눴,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 고통은 우리의 고통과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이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요? 예수님은요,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 고통이 늘 동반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은요, 예수님의 그 심정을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마음이 너무 죽게 될 정도로 고통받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부탁하시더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육체적 고통을 아셨기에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겁니다. 더군다나 잠시 후에 죄인 취급 당해야만 했고, 수치와 모욕을 당해야 했고, 제자들의 배신을 겪어야만 했고, 외면당하는 그 모습, 심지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야 할 그 고통, 그 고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에 예수님은 너무 마음 아팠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힘들다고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고통스럽다고 외면하거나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피하면 돼, 외면하면 돼, 극단적 선택하면 모든 것이 사라져, 이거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그 고통을 직면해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이겨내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과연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을까? 과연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을까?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인간으로서 고통을 이겨냈던 비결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드는 그 고통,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직면하여 이겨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고통을 이겨낸 그 비결이 뭘까요? 오늘 본문은 비결 첫 번째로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하셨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을 이겨내실 수 있는 비결을요, 바로 믿음의 동역자인 친구인 제자들의 제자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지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고 또 올라가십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느끼는 그 지독한 고독, 그 절망, 그리고 그 고통을 나를 이해할 만한 친구들, 나를 이해하고 같이 아파줄 믿음의 동역자랑 같이 나누길 원하셨더라는 거지요. 우리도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내 옆에 있어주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옆에만 있어줘도 우리가 얼마나 큰 위로를 받습니까? 아, 내가 혼자만은 아니구나. 나를 위로하는 이가 있구나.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요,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된 인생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우리 주위에 좋은 친구들이 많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랑하듯이 아, 저는요, 친구 참 많습니다. 그러나요, 진정한 좋은 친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친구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좋을 때는 다 좋아요. 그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을 때, 고독과 절망, 아픔에서 우리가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을 때 비로소 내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좋은 친구인지 아닌지 알게 되더라는 거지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철학자 키케로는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고난을 만나야 진정한 친구를 알아본다. 저 동의합니다.
친구가 많다는 거 그 자랑인 것 같지만요, 진짜 친구는요, 좋을 때 친구가 아니라 내가 너무 힘들 때, 내가 너무 절망될 때, 내가 너무나 어려울 때 좋은 친구가 누구인지 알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잠언 십칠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여러분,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내가 위기를 만났을 때 좋은 친구를 알게 되고요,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 가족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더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도 위기의 순간, 고통의 순간 그 어려움을 누구랑? 좋은 친구랑 같이 나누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그들이 위로가 되어줬으면 좋겠다. 내일이면 십자가를 내가 지어야 할 텐데 내가 그 십자가를 질 때 그 고통을 나 혼자 이겨낼 수 없기에 제발 나랑 같이 좀 있어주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좋은 친구였습니까? 좋은 친구 맞습니까? 안타깝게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좋은 친구가 못 되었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은요, 그 제자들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 죽겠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내가 그렇게까지 부탁했는데 그 단 한 시간도 나를 위해서 깨어서 같이 괴로워해 줄 수 없었냐? 없었냐? 그 절망의 소리가 여러분 들려오십니까? 그 간곡한 호소를 제자들은 외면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좋은 친구이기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요, 좋은 친구로서의 자격이 전혀 없었습니다. 단 한 시간도 사랑하는 예수님 친구를 위해서 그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하고 자신들의 상황 뭐예요? 피곤하다는 거예요. 지쳤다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자신들은 예수님이 울부짖고 있는데도 졸고 있고 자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성경은요, 예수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친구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은요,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나도 너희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질 수 없어! 라고 하실 게 아니라 예수님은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좋은 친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좋은 친구가 많으십니까? 많으십니까? 혹여나 없으시다면 여러분 많이 만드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 이거 만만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저보다 더 많이 사신 분들이 태반이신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 세상살이 그거 만만한 거 아닙니다 라고 말해 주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요, 좋은 친구가 많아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있어줄 친구, 같이 눈물을 흘려주고 같이 아파하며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친구 여러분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특별히요, 여러분들이 좋은 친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물론 세상을 살면서요, 아유 뭐 그 친구는 나한테 이렇게 해주지 않았는데 이해타산적으로 사귀는 거 제가 뭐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좋은 친구셨기에 여러분은 제발 그 좋은 친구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나를 위로해 주지 못해도 나는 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좋은 친구, 그 친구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힘이 되는 친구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저는 우리 교회가요, 이런 좋은 친구의 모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역 안에서요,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며 세워주는 그러한 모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터놓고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동역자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남녀 전도회 안에서도 이런 좋은 친구들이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사랑의 공동체, 아름다운 위로와 세워줌이 있는 그러한 믿음의 교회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이긴 비결 두 번째는 뭐였을까요? 우리 주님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라는 그 비결을 보여주십니다. 친구가 나를 위로하는 거 너무 중요하죠. 그러나 그 친구는요, 언제나 한계가 있다라는 걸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위로할 때 거기에는 항상 한계가 있다는 말이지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위로해주기 위해서 좋은 의도에서 이렇게 행동했는데 오히려 그 의도가 전혀 다르게 상처가 되고 힘들어진 경우 여러분 많지요? 왜 그럽니까? 참 이해 안 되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참 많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분명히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어그러질 때가 우리에게는 늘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그 예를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이 있지 않습니까? 뭡니까? 욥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욥의 친구들이요, 분명 위로하려고 욥을 찾아왔는데 욥은요, 위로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에게는요, 늘 한계가 있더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으로부터 위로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고통에서 이겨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까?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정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위로받지 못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요, 그 인생 가운데 원망하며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고민, 그 모든 고통, 문제를 끌어안고 어디로 나아가셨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셨습니다. 성경은요, 우리들에게 삼십오 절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리요. 예수님이 왜 그러셨습니까? 인간으로부터는 한계가 있다는 걸 너무 잘 아셨기에 예수님은요, 그 모든 괴로움, 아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결단을 했다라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포기할 그 모든 상황을 오직 해결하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결단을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마치 어린아이가요, 아버지에 대해서 투정하듯이 성경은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바, 아버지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원어로 보면요, 아빠호 파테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빠라는 이 단어는요, 아랍어입니다. 아랍어. 아랍어로요, 뜻은 아빠라는 뜻입니다. 아빠. 그리고 파테르는 헬라어입니다. 그거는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말 그대로 하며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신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이가 투정하듯 도저히 이 고통에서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하나님은 부르짖고 그 부르짖음 앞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일을 기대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고독하셨고 외로우셨습니다. 그 모습을 사도 요한은 그의 복음서에 이렇게 기록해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자기의 심정을요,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제 제자들이 나를 팔아버릴 것이고 나를 배신해서 멀리 도망가, 나는 혼자가 될 게 분명하다라고 예수님은요, 그렇게 자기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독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음 절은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도 함께 해줄 수 없는 그 고독의 길, 그 십자가의 길, 누가 같이 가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에 들이닥친 고독, 절망, 그 고통 하나님과 함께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분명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가 괴롭고 힘들 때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우리 외면하고 몰라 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꽉 쥐시고 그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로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툴툴 일어나, 아, 하나님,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고통을 이기신 세 번째 비결은 뭐였을까요? 그 비결은요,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뜻을 안다는 것, 특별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를 확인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은 가장 위대한 비결. 어떤 비결? 고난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가장 힘든 것은 뭡니까? 그 의미를 모를 때 우리는 너무 고통당합니다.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돼? 왜 내가 이렇게 힘들어야 돼? 라는 의미를 우리가 전혀 파악하지도 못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요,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그 고통의 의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흔적이 되고요, 우리는 그것이 우리에게 영광이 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삼십육 절 고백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 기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 내 뜻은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위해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기도가 뭐겠습니까? 과연 내가 왜 십자가에 달려야 합니까? 내가 왜 저런 고통을 내가 경험해야 합니까? 라는 그 의미, 그 질문 앞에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지 아니하셨으면 우리에게는 구원이란 있을 수 없기에 하나님의 뜻이 뭐였습니까? 예수님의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원하셨기에 예수님은 철저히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그 뜻을 붙잡기 위해 세 번이나 부르짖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말이죠. 사십일 절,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와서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예수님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오셔갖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자느냐? 한 시간도 나를 위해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 가슴 타는 그 마음을 그대로 토로하셨는데 세 번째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가 세워지고 나셔서 하신 말씀은 이제는 자라, 쉬어라, 그만 되었다. 뭡니까? 예수님은요, 이제 준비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고난 이겨낼 그 힘을 이제는 얻었다라는 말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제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로, 하나님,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 나는 이제 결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십자가로 가자 말씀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네 인생은 고통, 고통 맞습니다. 쉴 새 없이 고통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고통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계속해서 우리를 시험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고통을 이겨낼 수 있다면, 우리가 이 고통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얼마나 스스로 대견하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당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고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 친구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위의 믿음의 동역자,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같이 울어주며 나를 위해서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을 여러분 많이 만드시고 여러분들이 그 일을 감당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네 인생은요, 결코 혼자 살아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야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또한 이 고통을 아랠 수 있는 하나님의 깊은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는 늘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걸 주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의 기도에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제자들처럼 아, 피곤해서요, 아, 너무너무 바빠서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단 한 시간이라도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붙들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고통 가운데 허덕거리다가, 고통 가운데 질질 끌려다니다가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당당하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고통을 이겨내면서 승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멋지게 세워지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섭리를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이루고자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뜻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고통이 와도요, 어떤 마음이 듭니까? 나에게 고통이 아니라 흔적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어떤 흔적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
그거 한두 개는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지요? 전쟁 용사는요, 상처밖에 자랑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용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 스티그마를 자랑하는 영광, 그 영광 여러분 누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고통의 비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그 고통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적용해서 여러분 이 땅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